내 마음을 받아줄래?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 만났습니다.
안녕하세요. 한강을 보러 왔어요.
날씨가 지금 너무 좋고 편의점에 가서 뭘 좀 사볼게요.
머리가 개웃겨.
한나 혼자서 그거 다 먹게?
이거 세 개 없어요, 언니?
가자. 두루루루. 자, 가자. 고! 고! 우와, 물 봐. 정말 죽이네.
물죽이다.
와, 너무 예쁘다. 치르르렁. 어당통통. 쫄깃쫄깃. 아, 저 혹시 라면 시키신 분 맞으세요?
아, 네, 맞아요. 어, 여기 얼마예요?
아, 너무 힘들었어요. 그 육만 원이요.
얼마인가요? 오, 오,
<laughs> 냥, 맛있게 쭈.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삼각공주 김한나 씨.
네? 왜 부르?
혼자 다른 시대에 살고 계시는 것 같으세요? 옷도 그렇고 되게 <laughs> 저기 저 한 천구백.
그만!
<laughs> 햇살은 너무 눈부시고
난 남자친구 없고
햇살은 너무 눈부시고
우리 너무 이쁘고
와, 끔찍한데? 햇살은 너무 눈부시고
우리 너무 상큼하고.
그만.
<laughs>
헤헤, 블링 블링.
어머, 귀 안 아프세요?
아, 네. 이러려고 귀 뚫었거든요.
귀가 찢어지려고 귀를 뚫으셨다고요?
오늘 너무 재밌어요.
우리 원래 재밌잖아요.
맞아요. 우리 둘이 항상 만나면 재밌곤 했죠.
그만! <laughs> 제가 토마토를 언니한테 먹여줄 거예요. 언니, 아.
전 먹기 싫지만 아.
저 머리 어때요? 이제 삼각 같지 않죠?
아, 삼각공주 한나씨, 자기 유튜브 좀 소개시켜주세요.
저 소개 좀 하고 올게요.
아, 어쩜 좋아, 진짜. 그만.
안녕하세요. 하나, 둘, 셋, 한나티입니다.
아, 내 눈! 아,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그만. 그래서 친구한테 언니의 어떤 점을 칭찬했다고?
내가 갑자기 언니가 자꾸 생각이 나는 거야, 지하철 안에서.
음.
언니가 더빙한 거 있잖아. 영상 올렸잖아.
음, 맞아, 맞아, 맞아.
그걸 보여줘서 친구한테. 그러니까 약간 좀 놀래더라고.
음.
뭐야? 예목 언니 맞아?
음.
어, 맞다고. 어, 진짜 너무 신기하다고. 진짜 서, 진짜 성인 줄 알았어. 그리고 이 자랑도 했어. 약간 노래도 잘한다.
노래하는 거 듣고 싶대, 친구가. 그래서 또 집도 들려줘.
오, 아하. 좋지, 좋지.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홀랄랄라. <laughs> 절대 그만 안 해. 안녕. 잘 먹었습니다. 보이시나요? 정리도 싹 잘했지롱. 안녕.
안녕. 한강 브이로그 끝!
슝. 뭐 먹을래?
어, 당근 케이크 얘기를 하고 왔는데 걔는 그게 아니었고?
밀크티 케이크 제일 유명하대요. 잘 다 먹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지금 지하철 왔고요. 언제 오니? 네, 한 구 분 뒤면 올 것 같아요. 그 한나 씨, 오늘 예목 씨와 같이 한 여행이 어땠나요?
네.
오늘 굉장히 힐링 힐링 했잖아요.
일단은 아, 일단 날씨가 좋아서 너무 좋았고요.
네네네.
좀 아쉬웠던 점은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를 껴야 된다는 거.
아, 그쵸.
오랜만에 언니랑 이렇게 나들이 가는 거거든요. 저희는 항상 정기적으로 하는 모임이 있어가지고 우리 모임 이름이나 정할까? 둘이서?
어, 좋아, 좋아.
그러니까 만약 모이면은 되게 벚꽃 보거나
그러면, 그러면, 그만.
예한.
헤헤. 안녕. 뿅.
예목이의 브이로그 끝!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